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세 때문에 큰일 났습니다. 갭 투자 외에도 역전세, 전세금을 이제 빚을 내서 주인들이 또 이제 만들어서 집값이 떨어지니까요. 줘야 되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기사 한번 여러 가지 내용들 많이 나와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세난 우려 현실로 지금 왔고요. 올해 서울 빌라 절반 이상이 하락 거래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강서구의 내발산동의 한 신축 빌라에 사는 정모 씨 빌라입니다. 전세 계약 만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집 주인에게 대거 통보를 한 뒤 황당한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기존 보증금과 비싼 금액의 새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면 보증금을 돌려줄 돈이 수중에 한 푼도 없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간 주변 전세 시세가 최소 수천만 원 이상 하락했다는 점인데요. 수천만 원 하락한 거 플러스 전세금 받은 거 뭐 했나요? 집값 수천만 원 떨어진 거 외에도 수억 또는 뭐 일억 오천, 이억 이 정도의 돈 받은 거 다 벌써 썼겠죠. 자, 전세금 받아서 다음 뭐 또 집을 샀거나 투자했거나 아니면 명품 사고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렇게 하고 몇 천만 원 쓰고요. 그 다음에 남은 돈 또 은행에 넣어놨다가 또 뭐 이렇게 하고 쓰고 뭐 그런 경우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정 씨는 이억 오천만 원 계약한 집이었고요. 최근 시세는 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집주인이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최대치라며 이억 삼천만 원에 내놨지만 아무도 집을 보러 오지 않는다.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전세값이 하락하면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난이 이, 곳, 저, 곳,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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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 이미 현실화하고 있다. 이렇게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에 올해 일 분기 서울에서 전세 거래된 빌라의 절반 이상이 직전 분기보다 낮은 가격에 계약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까 그 정신에 저분은 이억도 나가지 않는 그런 빌라일 가능성이 강서구 내발 산동 여기 좀 문제 많죠. 그럴 경우에 한 일억 이천, 네, 그럼 혼나겠죠 제가. 자, 아파트 신규 입주 물량이 많았던 은평구, 강남구, 서초구의 이 여파로 아파트 견, 전세값이 하락하면서 하위 대체제인 빌라 전세값이 떨어져 하락 거래 비중이 컸다 합니다. 은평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하락했고요. 강남구도 그렇습니다. 강남구의 집중 지금 어, 잔금 치르고 있는 곳 많지요. 서초구도 뭐 많이 하락했다고 하네요. 도봉구도 하락했고요. 양천구 하락했습니다. 주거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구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이 하락해야죠. 여기는 뭐 얼마나 하락했는지는 정확하게 안 나오지만 이른바 빌라 왕 등 전세 사기 피해자 집중된 강서구. 아까 그 어, 정씨 내용처럼 강서구 많이 내려야 됩니다. 강서구 같은 데는 잘못 집값 대비 전세를 너무 많이 올려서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 젊은 친구들 좀 공부 좀 많이 하세요. 자, 신정동, 양천구의 신정동 같은 경우에 빌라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삼억 오천오백이었는데요. 올해 삼월은 이억 오천만 원, 일억 오백만 원이 하락했군요. 동대문 답십리 같은 경우에 사억 원이었는데요. 삼억 원, 일억 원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어, 갭 투자에 이제 역전세, 전국 전세 보증 사고로 빨간불이. 전세계약 만기라 나가겠다고 했더니 집주인이 다음 세입자가 안 들어오면 보증금 못 돌려준다. 자, 여기서 이미 제가 몇 년 전부터 전세 못 돌려주게 되면 스트레스도 문제지만은 집값까지 이렇게 떨어질 거를 계산해서 준비하고 있어라. 전세 물려 돌려줄 거 준비하고 있으라는 내용입니다. 왜? 전세 자금은 액수가 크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를 자꾸 하게 됩니다. 그 돈이 자기 돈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거 남의 돈입니다. 전세 들어온 사람 돈이고요. 제 돈 아니고요. 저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뿐인 거죠. 그걸 이용을 해서 그렇게 목돈을 받아서 쓰거나 아니면 또 뭐 재투자한다시고 부동산을 사거나. 그런데 이제 세 들어인 사람이 나간다 할 때는 돈을 돌려줘야 되는 남의 돈이라는 말씀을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 침체로 집값과 전세값이 동반 하락하는 가운데 전국 곳곳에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난이 우후죽순으로 발생하고 있죠. 역전세난은 일명 갭 투기가 많이 일어났던 지역을 중심으로 급증하고 있다. 해당 지역에서는 전세 보증 사고 역시 함께 늘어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집값 하락 국면에서 전세가가 매매가를 추월하는 역전세 현상이 발생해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등의 피해가 커진다. 역전세와 전세 사기는 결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걱정에 세입자들은 불안은 전세 사기 이슈로 쏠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전세 자금을 계약금도 받지 않았는데 다른 집을 전세를 계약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들어갈 때 돈을 못 돌려줄 수가 있죠. 누구? 주인한테 전세 계약부터 하고 그다음에 이사 들어간다고 날짜 잡아놓고 그날에 전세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주인한테 돈도 받지 않고 계약을 먼저 자기 돈으로 치렀다. 깜짝 놀랄 일은 저희 직원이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놀랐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굉장히 열심히 많이 <laughs> 공부를 시켰는데 아하, 이 애아버지가 된 애가 그걸 모르고 있어서 깜짝 놀라면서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서 짜증을 저한테 내가지고 말하기 싫어서 잘 알아. 그랬더니 와이프가 다행히 전세 계약금 받아서 잘 치렀다고 하더군요. 휴, 저도 놀랐습니다. 이것도 얘가 무슨 일 저지른 거 아닌가. 아우, 예, 또 걱정을 했는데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렇게 저렇게 다 큰 우리 직원도 이렇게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데도 자기 일이 아니고 건성건성하게 되면은 이게 공부가 아닙니다. 정말 잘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약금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집을 나는 빨리 여기서 탈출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계약을 자기 돈으로 치르고 잔금 날짜 정하면 큰일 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공부 좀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역전세 현상이 발생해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이런 일들. 그래서 주인이 이제 역으로 빚을 내거나 뭐 어떻게 해야죠. 예, 방법을 세워서 어, 돈을 줘야 되므로 주인과 그리고 임대해 있는 사람도 상당히 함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야단이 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 한 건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주인이 연락이 안 돼요. 세입자 전세 포비아 확산. 일 분기에 서울 빌라 임대 전세 비중 역대 최저. 사회초년생 보증금 돌려받지 못할까 봐 무서워서 벌벌벌벌벌 떨고 있겠죠. 각종 커뮤니티의 예방법, 대처법 등 줄이어. 얘들아, 예방법도 없고 대처법도 없단다. 그냥 너희들이 들어가 있는 그 집, 그 재산 하나야. 너희들도 그 집에 그 돈을 줌으로써 주인이 이제 뭐 오억짜리 집이면 이억짜리 들어가 있다. 또는 삼억짜리 들어가 있다. 그건 당신 집이기도 해. 전세 들어가 있는 너희들의 집이기도 하다고. 책임 없을 수도 있어. 아우, 나 미치겠다 진짜. 거기다가 지금 아, 빌라 뭐 왕, 이 사기꾼 놈들이 한 수작이 일 순위로 제이 금융권부터 돈을 새마을 금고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거기다 근저당 설정해 놓은 집을 들어갔다. 그거는 백발백중, 예, 돈 다 못 받고 집 날라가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전세 사기 깡통 전세로 인한 대규모 피해가 속출하면서 세입자들이 불안에 떨고요. 빌라나 오피스텔 등 거주하고 있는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전세 포비아라 할 만큼 보증금 미반환에 대한 걱정이 음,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뭐 들어가서 서로들 공유하고 있는데 엉터리 정보 공유하지 말고요. 전부들 방미티비에 와서 이야기 들으시면 됩니다. 방법 없어요. 방미도 방법이 없다는 내용인데, 그러니까 방법 없다고. 정답만 얘기해. 나는 언제나 떼써가지고 정부에다 돈 달라? 정부에서 그 돈을 왜 줘? 그러면 대출? 예, 지금 되게 높은데 낮게 이자 해가지고 도와주는 방법 외에 뭐가 있을까요? 없겠죠. 그 얘기를 들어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동탄에 이어서 대전 찍고 부산 찍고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가나 전국으로 퍼지는 깡통 전세 대란이다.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깡통주택 고위험금 십이만 천오백오십삼 건. 전국적으로 깡통 전세 대란 현실화 가능성이 점점 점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 커지고 있다. 조선비즈 내용입니다. 자, 경기 화성 신도시에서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르는 가운데 구리와 대전, 부산 찍고 어디로 가냐? <laughs> 깡통 주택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본물 터지고 있다. 그래서 전국적인 깡통 전세 대란이 계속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현재 이 년 전에 계약한 전세건들이 줄이어 터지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전 정부에서 시행했던 전세자금 대출 확대, 보증보험 가입 비율 확대 등 영향과 더불어 부동산 경기가 상승하지 않는 기간에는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임대차 사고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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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할 것이다. 빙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 전세 대출을 비롯한 전세에 문제되는 주인과의 갈등, 네, 그리고 고소고발 남발이 되겠죠. 나라가 혼란에 빠지면서 어, 또 그냥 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언제 어느 때 대규모 경매 사건들이 벌어질지 짝깍짝깍 이 또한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아, 전세 혼란, 전세 대란, 역 전세난, 갭 투자, 뭐 역 전세 이거 정말 예, 어, 심각하게 바라봐야 되는데 정부에서 대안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는 희망적이지 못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 안타깝네요. 돈을 막 주는 거 아닙니다. 요즘 신문에 나오셔가지고 또는 인터뷰하신 분들, 티비에 나와서 얘기하는 분들 다 마음들이야 이렇게 막 난리치고 예, 뭐 이렇게 하면은 돈을 주는 거 아니고요. 대출을 다시 받아서 이자를 좀 싸게 주는 내용, 거기까지도 상당히 배려를 하는 그런 아, 뭐 대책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외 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잘 생각하시고 공부하셔서 다음 대책은 본인들이 끊임없이 예, 또 어, 주인들과의 합의, 내용 뭐 이렇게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뭐 받을 수 없는 돈들은 또 정부의 각종 대처안, 네, 아마도 부동산 커뮤니티를 통해서 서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세 사기 예방법, 대처법, 뭐 질문 뭐 이런 건데 이미 저질러진 전세 사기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방법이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따로 공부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커뮤니티에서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 거짓말 내용이 많을 게 많을, 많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불안한 시기, 상황, 집 주인 이야기 믿지도 말고 남의 말 믿지도 말고 본인이 선택 잘 하시고 잘 하셔서 돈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